코인베이스 며칠 새 두 차례 대규모 비트코인 유출, 기관 매수 가능성. 최근 비트코인이 변동성을 나타낸 가운데 코인베이스에서 지난 며칠 새 두 차례 비트코인의 대규모 유출이 발생했다. 온체인 분석기관 크립토퀀트는 이일 엑스 포스팅을 통해 한 주일 동안 두 차례 대규모 비트코인 유출이 목격됐으며 첫 번째는 약 일만 육천팔백 btc, 두 번째는 일만 칠천 비티씨가 빠져나갔다고 전했다. 유투데이는 코인베이스로부터의 대규모 비트코인 유출과 관련 여러가지 가능성 있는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기관 매입이라고 밝혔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이후 비트코인에 대한 기관들의 관심이 증가했고 기관 투자자들은 대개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매입, 자신들의 지갑으로 전송한다. 코인베이스로부터의 두 번째 대규모 비트코인 유출은 비트코인 가격의 가파른 하락과 시기적으로 일치해 관심을 끈다. 가격 하락을 매수 기회로 활용했을 가능성이 제기된다. 뉴욕 시간 이일 오전 십 시 칠 분 비트코인은 육만 오천삼백구 달러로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육 점 삼칠 퍼센트 내렸다. 이날 장중 저점은 육만 사천오백팔십육 점 오구 달러로 기록됐다. 비트코인은 지난달 십사일 칠만 삼천칠백오십 점 영칠 달러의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뒤 조정을 겪고 있다. 비트코인 달러 육십오 케이 이하 불구 시장 정서 긍정적, 저가 매수 기회로 인식. 비트코인 가격이 장중 육만 오천 달러 아래로 떨어지는 등 하락하고 있지만 시장의 정서는 여전히 긍정적이라고 이일 유투데이가 보도했다. 코인마켓캡에서 뉴욕 시간 오전 비트코인은 이십사 시간 전보다 칠 점 육 퍼센트 하락한 육만 사천육백육십사 달러를 기록했다. 글로벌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이십사 시간 동안 육 점 사 퍼센트 감소한 이조 사천육백육십억 달러로 내려갔다. 암호화폐 분석 플랫폼 산티멘트는 이러한 시장의 후퇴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시장 정서는 여전히 강하다고 밝혔다. 산티멘트에 따르면 암호화폐 가격은 사월 들어 우려스러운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다. 그러나 투자자들은 빠른 반등 가능성에 대한 자신감을 보이며 강세 입장을 유지하고 있다. 분석 결과 이러한 긍정적인 시장 정서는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사용되는 언어에서 발견된다. 매수, 강세 등 긍정적인 단어의 빈도가 매도, 약세 등 부정적인 단어의 약 이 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유투데이에 따르면 역사적으로 이러한 시나리오는 종종 암호화폐 시장에서 잠재적인 매수 기회를 알리는 신호였다. 최고의 저가 매수 기회는 추가 하락에 대한 대중의 공감대가 형성될 때 발생했다. 이러한 상황은 보통 소형 투자자들이 매도한 자산을 중대형 투자자들이 매수하는 결과로 이어지기도 한다. 또한 최근 시장 조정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 상당한 수준의 신뢰가 존재한다는 점을 시사한다. 매도 신호에 비해 매수 신호의 빈도가 증가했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현재의 하락을 매수 기회로 보고 있다는 것을 나타낸다.